음. 어. 얘들아, 우리 잠깐 중단해보자. 잠깐 얘들아. 그 어, 숙제 못 해온 거는 이제 그 남은 거 다시 또 해와야 되더라. 알았지? 그리고 얘들아, 우리 십팔 쪽 잠깐 펴볼게. 이거 십팔 쪽, 십팔 쪽이랑 이십 쪽만 하고 쉬는 시간 줄게, 얘들아. 알았지? 어. 빨리 펴봐들아. 응. 어. 얘들아, 이십 쪽, 이십 쪽. 응. 아, 잠깐만 얘들아. 우리 그때 십팔 쪽 얘들아 진도 나왔었지? 맞지? 근데 십팔 쪽 그, 어, 할 때 하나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 똑같아. 앞에서 배웠을 때 우리가 그, 어, 화학 반응을 하던 물리 변화, 물리 변화든 원자의 종류와 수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지. 그래서 실제로 질량 보존 법칙도 뭐냐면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안 바뀌다 보니까 어, 결론적으로는 어, 뭐, 어떠한 변화를 하든 항상 질량은 똑같다. 이게 이런 말이야. 그럼 쌤 이런 말 했었지. 그러니까 이 질량 보존 법칙은 위배되는 경우가 없다. 그러니까 깨지는 경우가 없다. 법칙이라는 게. 법칙이라는 게 절대로 어, 틀리는 말이 아니, 아니다는 뜻이잖아. 맞지, 얘들아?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 알다시피 어, 예를 들어 볼게, 너희들. 예를 들어 그 금속을 연소시키면, 근데 이거 기억나나? 금속을 연소시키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태워버리면 금속은 어, 얘들 이거 빠르게 볼까? 마그네슘은 십이 번인데 십이 번인데 얘는 두 개가 멀리 붙들리다 보니까 산소랑 반응하면 산소가 팔 번이란 말이야? 그래서 산소랑 반응해버리면 산소가 원자핵이랑 가깝고 바깥쪽이, 마그네슘은 원자핵이랑 바깥쪽이 멀어가지고 산소가 한테 마그네슘 있던 바깥 전자가 뜯겨요. 그래서 마그네슘은 이, 어, 플러스가 되고 산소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이온이 돼가지고 서로 붙어버리지. 그러니까 어, 실제로 마그네슘을 산소로 태워버리면, 그러니까 연소시켜버리면 무조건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이 증가해. 왜? 산소가 계속 공기 중에 있던 산소가 계속 무한대로 붙어버려. 근데 닫힌 용기에서는 질량이 절대 증가하지 않아. 이거 꼭 기억해줘야 돼, 얘들아. 근데 닫힌 용기에서는 무엇을 연소시키던, 그러니까 절대 질량이 변하지 않지만 닫힌 용기가 아니라 열린 용기에서는 계속 마그네슘이랑 공기 중에 있던 산소가 달라붙으면서 계속 붙어버리니까 질량은 무한듯이 계속 증가해요. 왜? 계속 붙어버리니까. 근데 혹시 그 기억나? 생명체를 태운다. 얘들아, 생명체를 태우면은 생명체는 쌤이 항상 뭘 들고 있다 했냐면 탄소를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탄소가 바깥쪽 전자가 네 개가 있는데 어, 우리 생명체들은 다 탄소를 중심으로 결합돼 있어. 그래서 너희들 이런 말 들어 기억나? 탄수화물. 생명체들은 탄소와 물의 원자로 돼 있다 해가지고 탄수화물이라고 불렀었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무조건 연소시키면 탄소랑 산소랑 결합을 하고 그리고 물은 결합이 깨져버리면서 자연스럽게 이산화탄소 물이 나온다. 이거 예전에 식물과 에너지한테 배웠지, 얘들아. 그치? 그래서 쌤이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생명체를 태우면은 이산화탄소 물이 생기는데 닫힌 용기에서는 그 닫힌 용기 안에 산소랑 반응해가지고 계속 닫혀 있다 보니까 이게 확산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반응 전과 반응 후의 질량을 재보면 똑같아. 근데 열린 용기에서는 뭐 생명체를 태운다. 그러니까 나무를 태우던 뭐 양초를 태우던 어, 양, 영양소를 태우던 다 태워버렸을 때는 그 생명체에 있던 탄소, 그러니까 생명체들은 다 탄수화물을 들고 있어가지고 탄소를 이 탄소가 있는데 이 탄소는 산소랑 결합해 버렸을 때 날아가 버려요. 날아가 버리다 보니까 실제로 탄소를 들고 하늘로 날아가, 날아가다 보니까 실제로 질량은 감소하는 거지. 근데 그게 이 탄소 원자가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 그냥 산소랑 반응해가지고 결합해가지고 날아가 버린 거죠. 확산해버린 거잖아. 그래서 질량 보존 법칙이 위배되는 경우는 없다는 거야. 분명히 질량을 쟀을 때 질량이 사라지, 그러니까 질량이 감소하는 건 맞아. 연료용기에서는 질량이 감소할 수도 있고 질량이 증가할 수 있어. 금속을 태우면은 금속이 산소랑 반응하면 질량은 연료용기에서 증가하고 붙어버리니까. 그리고 생명체를 태, 생명체를 연소시켰을 때, 그러니까 산소랑 반응시켰을 때는 탄소를 들고 와버리니까 질량이 감소하는 게 맞아. 근데 질량이 증가하든 감소하든 열린 용기에서 그 탄소가 사라지는 게 아니고 또 뭐 산소가 새로 생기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냥 공기 중에서 들어 달라붙은 거와 그리고 탄소가 날아가는 것 뿐이니까 질량 보존 법칙은 위배되지 않는다고 불러요. 알았지, 얘들아? 어, 저번 시간에 했으니까 선생님 넘어갈게, 얘들아. 그리고 오늘 얘들아 지금 이십 초 볼게, 얘들아. 이십 초. 이십 초만 하고 얘들아 쉽게. 이십 초. 이십 초 빨리 볼게, 얘들아. 이십 초. 음. 자, 화학 반응 법칙, 일정 성분 법칙이라 적히는데 얘들아 이게 뭔 말이냐면 일정하다. 성분 얘들아 뭐냐면 얘들 혹시 근데 이거 기억나? 성분 얘들아 뭘 말하는 거냐면 너희들 원소 그 세상의 모든 물질은 이 근원의 이 자식으로 돼 있는데 얘 이름을 그래서 이렇게 불러요. 근원의 그 자식, 원자라 불렀어. 기억나 얘들아? 그 원자의 정의가 기본. 그 자식이 동글동글해 보여서 낫알처럼 보이는 그 자식이라 해서 입자라 불렀어. 기본 입자. 기억나 얘들아? 원자의 정의가. 근데 얘들아, 원자, 얘들아, 한번 강의실 한번 싹 보면 세상의 모든 원자들이 다르게 보여, 똑같이 보여? 모였을 때? 다르게 보이지, 맞지? 그래서 원자마다 다 종류가 달랐어. 그래서 그 원자마다 종류가 다르던 걸 근원의 요소가 다르다 불러서 원소라고 불렀단 말이야. 기억나 얘들아? 근데 그 원소의 정의가 원이 기본이고 그 요소가 나눠가지고 이루어져 있다 해가지고 기본 성분이라고 불렀어. 기억나 얘들아? 그러니까 뭔가 나눠져가지고 원자마다 다 종류가 달랐었어. 그래서 이름이 기본 성분이었어. 자, 지금 얘들아 배우는 게 일정 성분 법칙이 뭐냐면 바로 요걸 말해요. 원소가 다른데 일정하다. 그러니까 뭐가 일정하냐? 성분, 원소. 그러니까 뭐 이런 느낌이야 얘들아. 일정 성분비 법칙은 모든 물질마다 일정하다. 어떤 게 일정하다? 원소의 비가, 어떤 비가? 질량의 비가. 그게 바로 일정 성분비 법칙이야. 자, 이런 느낌이야 얘들아. 볼게요. 정확히 보면 물이 있어. 일정 성분, 성분이란 말이 원소잖아, 맞지? 수소와 산소의 원소의 질량비를 쌤이 한번 적어볼게요. 자, 질량 학교에서 다 알려줘. 수소의 질량은 일이라고 알려주고 학교에서, 산소의 질량은 십육이라고 알려줘 얘들아 학교에서. 알았지? 자, 이때 한번 너희가 질량비 한번 불러볼까? 수소와 산소의 질량비. 자, 수소 몇 개 있어 얘들아? 물에? 무조건 얘들아 봐봐, 봐봐. 잘 들어봐 얘들아. 너희들 물에서, 물 하나에서 수소가 세 개 있으면 그 물이야? 아니지? 항상 물은 수소가 몇 개 있어야 돼? 원자가 두 개지. 그치? 그럼 봐봐. 수소 원자가 두 개 있죠? 맞죠? 두 개? 근데 한 개당 질량이 몇이래 얘들아? 상대적으로 일이래. 그러면 합치면은 이죠? 이때 산소는 몇 개 있어 얘들아? 물 하나에? 한 개 있지. 그치? 근데 한 개당 질량이 몇이래? 십육이래. 맞지? 이때 가장 간단하게 얘들아 나타내면 어떻게 되죠? 곱하면 이 대 십육이죠. 그럼 몇 대 몇이야? 일 대 팔이지. 자, 얘들아 문제 내볼게. 자, 물이 구십오억 개 있다 할게요. 이해했어 얘들아? 그럼 봐봐. 구십오억 개 있으면 수소 원자도 몇 개 있어? 구십오억 개.
맞지? 산소 원자 몇 개 있어? 곱하기 구십오억 개지. 그치? 근데 이 물 분자가 구십오억 개 있다는 뜻은 수소 원자가 지금 물, 물 하나에 두 개 있지. 그러면 몇 억 개 이거 합치면? 백구십억 개지. 맞지? 자, 얘들아, 이거 봐. 지금 구십오억 개, 구십오억 개 곱했어. 근데 무조건 간단한, 간단한 정수 나타내면 몇 대 몇이야? 일 대 팔이지. 근데 이거 안 어려, 이거 어렵나? 안 어렵지? 아무리 수가 많아져도 얘들아 항상 몇 대 몇이야? 수소와 산소의 질량비는 일 대 팔이다. 자, 이게 뭘 의미하면 항상 똑같은 물끼리는 개수에 상관없이 항상 일 대 팔이라는 거야. 이해했어, 얘들아? 자, 이건 어때, 얘들아? 물보다 산소가 하나가, 하나가 과하게 많다 해가지고, 아, 근데 이거 안 보이지? 위에 쓸게. 물에서 산소가 하나가 과하게 많다 해가지고 과산화수소라는 말 들어봤지? 과산화수소. 근데 과산화수소 얘들아, 성, 원소의 질량변화 나타내볼게, 쌤이. 왜? 일정 성분비 법칙이 일정하다. 성분, 성분은 원소를 말하고 비는 질량의 비를 말해요. 그러니까 질량의 비율. 한번 과산화수소도 수소와 산소의 질량의 비가 똑같은지 한번 볼게, 얘들아. 안 어려워. 수소와 산소의 질량비. 수소는 몇 개 있어, 얘들아? 과산수소는 똑같이? 두 개. 그치? 두 개 있는데 한 개당 질량이 몇이래? 일이래. 이때 과산화수소에 산소가 몇 개 있어, 얘들아? 한 개당? 한 묶음에? 두 개 있지. 아까 물은 몇 개 있었어? 한 개 있었지? 이번에는 과산화수소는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과산화수소 한 개. 한 개당 질량이 몇이야, 얘들아? 십육이죠. 그쵸? 이때 간단하게 나타내면 몇 대 몇이야? 일 대 십육이지. 맞잖아. 봐봐. 아까 물은 일 대 팔이었지. 과산수소는 일 대 십육이지. 똑같아, 얘들아. 과산화수소가 이번 이렇게 할게. 열한 개 있어. 그러면 얘도 열한 개 있으면 지금 이 수소 원자가 몇 배 늘어나는 거야? 열한 배. 그치? 산소 원자도 몇 배 늘어나? 열한 배. 그치? 얘가 열한 배. 이 묶음이 열한 배가 되면 얘도 열한 배. 얘도 열한 배지. 근데 가장 간단하게 나누면은 몇 대 몇이 항상? 일 대 십육이지. 아까랑 똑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똑같은 말이지. 얘들아, 이게 중요해. 물 항상 일 대 팔. 물이 얘들아 일 대 십육 될 수 있어?
될 수 있을까? 일 대 십육이? 안 돼요. 물이 십일 개, 오억 개, 오천만 개 있다 할지라도 얘는 항상 일 대 팔이 되지. 왜? 오천만 개 있으면 수소 원자도 오천만 개를 곱해야 되고 산소 원자도 오천만 개를 곱해야 돼. 그러면 오천만 개를 둘 다 나눠버리면 항상 일 대 팔인 거야. 이해했어? 그래서 쌤이 하고 싶은 말 이거야, 얘들아. 봐봐. 모, 모든 물질은 이 원소가 똑같을지라도 결합하는 개수의 비율이 달라 안 달라? 달라요. 얘는 일 대 일이지. 수소와 산소가 결합하는 비율이 일 대 일. 얘는 이 대 일이지. 그래서 결합하는 비가 다르다 보니까 질량비도 달랄 수가 있는 거야. 맞잖아. 얘는 지금 두 개, 수소 원자가 두 개, 두 개 결합했고 하나에, 그러니까 이 과산수소 한, 한 묶음에 수소 원자가 두 개 결합했고 산소 원자가 두 개 결합했지. 근데 얘는 어때? 이 물 분자 안에는 수소 원자가 두 개 결합했고 산소 원자가 한 개밖에 결합 안 됐지. 그래서 질량비가 달라지는 거야. 모든 화합물에 따라서. 안 어렵지 얘들아? 안 어렵죠? 얘들아, 어 그래서 일정 성분법칙 성립하는 까닭. 근데 아까 앞에 똑같대. 그 질량 보존법칙이 성립하는 까닭이 뭐였어? 반응물과 생성물, 반응 전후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안 바뀐다 했지. 맞지? 아까 앞에서 배웠던 질량 보존 법칙이 맞지? 이거는 일정 성분법칙 성립하는 까닭 물어볼 때도 어, 어떻게 불러야 돼? 그러면 항상 각 화합물마다 일정한 일정한 개수비로 원자가 결합하기 때문에 질량비가 일정하다. 그러니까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하는 까닭을 적을 때 항상 일정한 원자의 개수비로 결합하기 때문이다 라고 적어주면 돼요. 과산화수소에다가 두 개, 한 개. 이게 합쳐진 게 이게 과산화수소야? 아니지. 그 뭐야? 두 개, 한 개 결합하면 물이지. 과산화수소가 아니지. 그래서 질량비가 달라지는 거야. 알았지? 항상 과산화수소는 이 대 이, 즉 일 대 일로 결합해야 되고 물은 항상 이 대 일로 결합해야지. 그게 물인 거야. 알았지 얘들아? 알았죠? 자, 너네들 그, 어, 거의 다 해봤고, 하, 쌤이 하나만 하고 너네 쉬는 시간 줄게. 얘들아 볼게요. 너네들 그 표 보면 얘들아 표 보면 얘들아 그 표 아래 거 볼게. 표 일정 성분 법칙과 모형 보면 지금 y 값이 x 값, x 값부터 할게. x 값이 구리의 질량, y 값이 산소의 질량이라 했을 때 항상 얘들아 산화구리가 지금 몇 대 몇으로 결합했어? 동글동글하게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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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가 동그라미 하나, 산소가 동그라미 하나지. 그러니까 항상 구리와 산소는 한 개씩 지금 결합하는 걸로 돼 있어.
왜? 한번 이거 octet 규칙 따져보면 돼. 항상 일 대일로 결합하는데 예를 들어 구리가 지금 질량이 어, 어, 구리의 질량이 예를 들어 볼게. 아, 쌤이 알려주게 얘들아. 자, 구리의 질량이 아, 구리와 산소의 질량 비가 아, 이렇게 안 하고 자, 시험에서 이렇게 이렇게 알려, 알려, 알려줘. 봐봐. 구리가 상대적으로 질량이 예를 들어 어, 육십사래. 산소가 십육이래. 이거 학교에서 알려줘 얘들아. 이때 만약에 얘들아 구리가 사만큼 반응했다 했을 때, 사 그램 반응했다 했을 때 산소는 항상 몇, 몇 반응해야 돼? 봐봐. 항상 산화구리는 몇 대 몇을 반응해야 되더라? 몇 대 몇? 봐봐. 산소와, 아, 구리와 산소를 반응했더니 항상 산화구리가 됐는데 산화구리 보면은 항상 개수가 일 대일로 반응했지. 그치? 그러면은 산화구리는 항상 산, 구리와 산소의 질량비가 일 대 일이니까 몇 대 몇, 질량비 몇 대 몇이야? 한 개 한 개 곱하면 육십사 대 십육이지. 그럼 몇 대 몇이야? 사 대 일이지. 그치? 그러면은 항상 구리가 사 그램일 때 산소가 몇 그램 반응해야 되는 거야? 일 그램이지. 맞잖아. 항상 구리가 한 개, 산소 한 개 반응한다면서. 그치? 그래서 항상 구리가 일 그램일 때 산소가 일 그램 반응해요. 그럼 만약에 구리가 팔 그램 반응하면 산소는 몇 그램 반응해? 항상 사 대 일로 반응하니까 질량은 항상 사 대 일이니까 이 그램 반응했지. 정비례 그래프 나오겠죠. 이렇게 비례하는 그래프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거 이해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번에도 이건 어때? 자, 산화구리. Y가 산화구리야. 자, 그러면 봐. 구리가 사 그램 반응했을 때. 아, 쌤, 또 적게. 아, 이걸 적, 이거 적게. 봐봐. 산화구리가 아까 사 대 일이니까 사 대 일이 결합하면 질량이 오지. 그치? 합치면. 맞잖아. 아까 구리가 사 그램, 산소가 일 그램. 그러면 합치면 오 그램 되지. 맞지? 그래서 실제로 구리가 사 그램 반응했다는 것은 산화구리는 오 그램 반응했다는 말이 나오겠죠. 왜? 항상 산화구리는 일 대 일로 반응을 하니까. 그치 얘들아? 그래서 일 대 일로 반응하다 보니까 합치면 오 그램. 근데 결론적으로는 구리가 팔 그램 반응해도 구리가 팔 그램 반응하면 산소는 이 그램 반응하지. 그럼 산화구리는 총 몇 그램 반응해? 합치면 십 그램이지. 근데 이거 안 어려워. 알았지 얘들아? 그래서 얘도 똑같이 비례하는 그래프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면 얘들아, 비례한다는 게 얘들 뭐야? 항상 일정한 계수비로 결합한다는 뜻이야. 쌤 말은. 맞잖아. 항상 일정한 일 대일로 결합하니까 항상 구리가 사 그램 반응하면 산화구리도 오 그램 반응하겠지. 일 대일로 반응하니까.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얘가 사 그램 반응하면 산소도 항상 일 그램 반응하다 보니까 항상 비례하게 나타나요. 알았지 얘들아? 꼭 기억해줘. 어, 얘들아 그 우리 볼트와 너트만 하고 얘들아 쉬는 시간 가질게. 볼트와 너트. 이게 뭘 말하는 거면 얘들아, 볼트와 너트 똑같아. 이거 얘들아 볼게 잠깐. 너희들 그 볼트와 너트, 볼트와 너트를 왜 우리가 갑자기 배우냐면 볼트와 너트를 원소로 비유한 거야. 이게 이게 뭔 말이냐면 지금 책 얘들아 가볼게 가. 지금 너희들 그 볼트라 해가지고 B로 약자를 따고 너트라 해가지고 약자로 N을 따요. 왜? 볼트는 너희들 이렇게 생긴 거 혹시 본 적 있어 얘들아? 나사 조이는 거. 그 기계 그 뭐야 어 어떤 너희가 구조물 지을 때 어떤 철제 구조물을 연결 지을 때 조이잖아. 그 조일 때 나사와 너트 이렇게 끼워서 끼우잖아 이렇게. 그치? 근데 가가 보니까 지금 볼트 하나에 너트 몇 개 끼웠대? 책 봐봐 얘들아. 두 개 끼웠대. 맞지? 그래서 이렇게 쓴 거야. 봐봐 얘들아. 그러니까 볼트랑 너트랑 반응했더니 아니 볼트에다가 너트 항상 두 개만 끼우기로 했어. 이게, 이게 뭐랑 비슷해? 이거랑 비슷하잖아. 항상 구리랑 산소랑 반응했더니 항상 일 대일로만 반응한대. 비슷해 비슷해? 비슷하죠? 볼트랑 너트랑 반응했더니 항상 볼트 안에 너트를 두 개만 끼우겠대. 화학물이랑 비슷하잖아. 아까. 맞잖아. 항상 볼트 한 개, 너트 두 개만 끼우겠대. 항상 구리 하나랑 산소 하나만 결합한대. 비슷하지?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거를 비유해서 시험 나와요. 자, 해볼게요. 지금 볼트가 하나고 너트가 두 개잖아. 그럼 너트 개수가 달라 안 달라? 다르지? 어. 일 대 이 대 일로 반응하지. 그치? 자, 시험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줄게, 얘들아. 자, 어, 시험에서 얘들아 이렇게 나와요. 네, 얘들아 볼게. 예를 들어, 어, 음. 어. 자, 문제를 볼게, 얘들아, 문제. 얘들아, 잠깐만. 너희들 이것만, 이것만 하고 쉬는 줄게, 얘들아. 잘 들어봐. 자, 시험에서 이, 이렇게 나, 이렇게 나왔어, 얘들아. 실제로 봐봐. 볼트가 여덟, 여덟 개. 너트가 여덟 개. 이때 볼트와 너트를 반응했을 때 남는 볼, 남는 종류, 그러니까 항상 일 대 이 대 일로 반응하지, 맞지? 그치? 근데 볼트 여덟 개, 너트 여덟 개를 줬어. 이해했어, 얘들아, 여기까지? 근데 어떠한 종류의 물질이 남고 그 남는 물질의 개수 그리고 볼트 너트 이가 만들어지는 최종 개수 이렇게 물어보면 얘들아 어렵지 않아. 이렇게 부르면 되잖아. 뭐? 일 대 이 대 일로 반응하지. 근데 볼트가 지금 여덟 개, 여덟 개를 다 썼을 때 너트가 부족해 안 부족해? 부족하죠. 얘가 여덟 배 되면 얘도 몇 배, 몇, 몇 개 돼야 돼? 열여섯 개. 그치? 그러니까 여덟 배 하면은 얘는 열여섯 개 필요하니까 볼트 기준으로 하면은 너트가 부족해 안 부족해? 부족하지? 그치? 보이죠 얘들아? 그래서 너트 기준으로 해줘야 돼. 하나 보이나? 실제로 너트를 네 배 하면 볼트 몇 배 줘야 돼? 몇, 몇, 네 배 하면 몇 개 필요해? 네 개 필요하지. 근데 어때? 볼트가 부족해 안 부족해? 안 부족하지? 오히려 남지? 자, 다 나왔어. 해볼게요. 봐봐. 볼트, 너트, 볼트, 너트 이가 정리해보면 일 대 이 대 일로 반응하지. 얘들아, 쌤처럼 똑같이 풀어. 알았지? 근데 여덟 개, 여덟 개 지금 줬지? 근데 볼트 기준 하면은 너트 부족하지? 그래서 너트 기준 했을 때 네 배 했을 때 네 배 남지? 해볼게. 네 배 하면 팔, 사, 사. 너 볼트 네 개 봐봐. 네 배, 네 배, 네 배 맞지? 그럼 봐봐. 볼, 너트는 다 썼어 안 썼어? 다 썼지? 볼트는 다 썼어 안 썼어? 안 썼지? 몇 개 남았어? 네 개. 오케이. 답은 어떻게 쓰면 돼? 볼트 남았고 너트 네 개. 아, 볼트 네 개. 그리고 몇 개 만들었어? 볼트 너트 이는 네 개. 이렇게 학교에서 물어봐요. 이해했어 얘들아? 이거 원소랑 완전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지? 한번 이걸 이걸 나, 나한테 봐봐. 똑같은 말이야. 봐봐. 얘, 어, 여덟 개. 여덟 개야. 봐봐. 구리, 산소, 산화구리. 항상 몇 대 몇 대 몇 대 몇으로 반응해 얘들아? 봐봐. 얘가 지금 개수 맞춰보면은 이렇게지. 이거 이분의 일 하면은 이 곱하면 이 대 일 대 이잖아. 맞지? 그럼 봐봐. 이 대 일 대 이인데 지금 여덟 개, 여덟 개 있어. 맞지? 근데 구리가 지금 네 배 해주면 봐봐. 내가 구리를 기준으로 네 배 해주면은 산소가 부족하지 않지. 그치? 근데 산소를 기준으로 여덟 배 주면은 구리가 부족해 안 부족해? 부족하지? 맞지? 그래서 이번에는 구리 기준 해주면은 네 배 주면 팔 대 사 대 팔이지. 그럼 뭐가 남아 이번엔? 답이? 구리는 안 남지. 산소가 남아 안 남아? 남지. 네 개. 몇 개 만들어져? 산화구리는 여덟 개. 똑같지. 이해했어 얘들아? 이렇게 시험 나오니까 얘들아 풀면 돼요. 알았지? 알았지 얘들아? 하나만 더 해야 돼. 하나만 더 얘들아. 하나만 더. 자, 만약에 시험에서 이렇게 줬다 얘들아. 볼트 이번에 이렇게 했어. 볼트가 질량이 오 그램이고 너트가 질량이 이 그램이래. 자, 이때 자, 이번에 쌤 문제 다르게 나올게. 다르게 얘들아. 다르게. 봐봐. 푸는 방법 똑같아 얘들아. 푸는 방법. 아까는 남는 개수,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개수 물어봤잖아. 개수. 이번에 한번 이렇게 물어볼게 쌤이. 자, 어, 볼트 이십 그램, 너트 십 그램 줬어. 그럼 이때 남는 종류, 남는 이 도구에, 아, 남는 도구? 남는 물질에, 그러니까 남는, 어, 볼트랑 너트 중에 남는 거, 남는 종류와 그리고 볼트 너트의 남는 개수, 아, 나, 아, 남는 종류와 남는 질량, 그리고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질량 이렇게 물어볼게. 알았지? 그럼 어떻게 계산하면 돼, 얘들아? 똑같아. 해볼게. 볼트, 너트, 볼트 너트 이 화합물의 질량비 어떻게 계산해? 질량비 곱해봐. 오지? 오 그램이 한 개 있지? 이 그램짜리 몇 개 있어? 네 개 있지? 오 대 사 대 볼트 너트, 볼트 한 개, 너트 두 개 있지? 총 몇 그램? 구 그램이지. 오 대 사 대 구지 맞지? 그치? 근데 지금 몇 그램 줘줬대 쌤이? 볼트 이십 그램, 너트 십 그램 줬대. 이해했어? 자, 위에 써 얘들아. 이십 그램, 십 그램. 아까 똑같아 똑같아. 푸는 방법이 똑같지? 해볼게요. 볼트 기준으로 해주면 얘들아 너트 부족해 안 부족해? 봐봐. 볼트 기준으로 네 배 해주면은 너트 부족해 안 부족해? 부족하지? 그럼 뭘 기준 잡아야 돼? 뭘 기준으로? 너트야. 보여 얘들아? 너트 이 점 오 배. 자, 사분의 십 배, 사분의 십 배. 어? 사분의 십 배? 되지? 사분의 오십은 이십 안 넘잖아. 맞지? 그래서 해보면 자, 사분의 십 배면 몇이야? 십. 사분의 십 배면 몇이야? 사분의 오십. 그치? 사분의 십 배면 몇이야? 사분의 구십이지. 그치? 이때 얘는 다 썼지? 맞지? 그럼 볼트가 몇 개 남아 얘들아? 자, 이거 간단한 템게 얘들아. 간단하게. 너희들 이거 대분수 안 템게. 그럼 대분수 기억나? 너희들? 자, 얘를 사를 나누면은 몇 그램 나와 얘들아? 사를 나누면 대략 봐봐. 오십에다가 사를 나누면 뭐 대략 십이 점 오 나오지. 근데 아빠 너희들 생각해봐. 지금 이십 그램이 반응했어. 그치? 근데 어 볼트가 지금 한 개당 오 그램이래. 맞지 얘들아? 그러면 이때 쌤이 하나 너희들한테 문제 한번 내볼게요. 그러니까 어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네. 일단 쌤이 이십 그램, 삼십 그램 내면 안 되겠다. 왜, 왜 말이 안 되냐면 볼트 한 개당 오 그램이지 맞지? 그치? 그러면 아 잠깐만, 볼트 하나 오 그램. 아 말 된다, 말 된다. 어. 자, 십이 점 오 그램 지금 반응할 수 있지. 그치? 근데 십이 점 오 그램 얘들아 몇 개 반응할 수가 있는 거야? 볼트 한 개당 오 그램이니까 총 두 개밖에 반응 안 하지. 볼트 한 개당 오 그램이잖아. 그치? 그래서 십이 점 오 그램 반응할 수 있다는 뜻은 한마디로 십이 점 오 개가 볼트가 돼야 안 돼? 그러니까 십이 점 오 그램 반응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최소 세 개 반응해야 십오 그램이지 맞지? 그쵸? 그래서 실제로 십이 점 오 그램 반응했다는 것은 볼트가 두 개 반응했다는 뜻이니까 얘들아 봐봐 봐봐. 얘가 지금 어 십 그램이 다 반응했어. 근데 실제로 십 그램이 다 반응하려면은 얘가 지금 십이 점 오 그램 반응해야 되는데 볼트 한 개당 오 그램이니까 지금 볼트가 어, 아, 그냥 얘들아 그냥 얘들아 그냥 빼버리면 되겠다. 어, 일단 그냥 빼. 그냥 빼면 되겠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빼면 칠 점 오 그램 나오지. 맞지? 아, 그냥 그냥 이렇게 적으면 되겠다. 칠 점 오 그램 남았다. 아, 이렇게 적으면 된다. 뭐 어떻게 생각해보지? 그러니까 이거 빼면 되더라. 그러니까 이거 빼면 돼. 십이 점 오 이거 빼면 돼. 알았지? 얘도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질량은 그냥 이거 쓰면 된다. 아, 이거 쓰면 되겠다. 어, 어려운 거 아니다. 이분의 사십오. 어, 그러니까 이분의 사십오 그램이 반응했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얘들아 쉬는 시간 가졌다가 다시 할게요. 어, 좀 쉬었다 할게. 어, 어, 어려울 거 없다. 그냥 빼면 된다. 빼면 얘들아. 어, 어려울 거 없이. 일단 쉬는 시간, 어, 쉬었다 할게요. 쉬었다가.